반짝반짝 아름답게. 이른 아침 나눔이가 동네를 걷고 있어요. 밤사이 동네가 엉망이었지요.
이런 모습은 보기 싫다. 사람들도 기분 나쁘겠지?
나눔이는 동네를 아름답게 만들고 싶었어요.
정리를 하자. 아름답게 만들자. 랄랄라.
콧노래를 부르며 정리를 시작했어요.
보기 좋게 정리하자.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넣자.
깨끗하게 닦자. 여기도 반짝, 저기도 반짝, 동네가 반짝반짝 아름다워졌어요. 동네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누가 이렇게 했을까? 정말 정말 멋진데? 우리 동네가 아름다워졌다. 아름다운 모습을 나누어 주었구나. 아름다운 동네를 본 사람들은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답니다.